묵상기도로 가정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찬미가 백삼십이 장 주님이 지신 십자가 찬양하겠습니다.
주님이 지신 십자가 우리가 생각할 때에 세상에 속한 욕심은 헛된 줄 알고 버리네. 죽으신 구주 밖에는 자랑을 말게 하소서. 보혈의 공로 입어서 교만한 내 맘 버리네. 온 세상 만물 가져도 주 은혜 다 못 갚겠네. 특별한 사랑 받은 나 몸으로 제물 삼겠네.
겸손한 교사. 친히 그 여러 회당에서 가르치심에 뭇 사람에게 칭송을 받으시더라. 누가복음 사 장 십오 절 말씀. 니고데모와 이야기를 나누면서 예수님은 구원의 계획과 세상을 위한 자신의 사명을 펼쳐 보이셨습니다. 예수님이 그 뒤에 전한 설교 중에서 하늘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모든 사람의 마음속에 반드시 이루어져야 할 일에 대해 그처럼 자세하고 단계적으로 설명하신 적은 없습니다. 예수께서는 공생애를 시작하자마자 마음의 문을 연 산헤드린의 일원이요 공인된 교사에게 이 진리를 공개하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은 그 빛을 환영하지 않았습니다. 니고데모는 그 진리를 마음속에 숨겨두었으므로 삼 년 동안 밖으로는 뚜렷한 결실이 거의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자기가 씨를 뿌린 밭을 잘 알고 계셨습니다. 늦은 밤 고적한 산에서 한 사람에게 하신 그 말씀은 잊히지 않았습니다. 니고데모는 얼마 동안 그리스도를 공개적으로 시인하지는 않았지만 그분의 생애를 주목하고 그분의 가르침을 숙고했습니다. 그는 산헤드린 회의에서 예수를 죽이려는 제사장들의 계획을 거듭 좌절시켰습니다. 예수께서 마침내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에 니고데모는 감람산에서 주신 가르침, 곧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는 교훈을 기억했습니다. 그 은밀한 대화에서 비춰오는 빛이 갈보리 십자가를 환히 비췄으며 니고데모는 예수께서 세상의 구주이심을 보았습니다. 주께서 승천하신 후 제자들이 박해를 받아 흩어졌을 때에 니고데모는 담대하게 전면에 나섰습니다. 그리스도가 죽으면 소멸될 것으로 유대인들이 예상했던 어린 교회를 유지하고자 니고데모는 자신의 재물을 사용했습니다. 그렇게도 조심스럽고 의심이 많던 그는 교회가 위기에 봉착했을 때에 바위처럼 굳게 서서 제자들의 믿음을 격려하고 복음 사업을 진척시키기 위하여 재물을 공급했습니다.
그는 전에 자기에게 경의를 표하던 자들에게 조롱과 박해를 받았습니다. 그는 이 세상에서는 가난하게 되었으나 예수님과 만났던 날 밤에 시작되었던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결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니고데모는 그날의 일화를 요한에게 설명했고 요한은 자기의 부처로 그 이야기를 수많은 사람을 위해 기록했습니다. 그 유대의 관원이 어두운 밤 깊은 산속에서 생명의 도에 관하여 갈릴리의 겸손한 교사로부터 배웠던 그 진리들은 그때와 마찬가지로 오늘날에도 중요합니다. 예수님과 한밤중에 하늘나라에 가기 위하여 꼭 깨닫고 경험해야 할 진리를 나눴던 니고데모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니고데모는 그날 밤 거듭남에 관한 진리를 예수님에게 듣고 예수님을 통하여 거듭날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나 그 예수님이 정말 그리스도인지 자신을 구원할 구주이신지 아직 확신이 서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아예 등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마음속에 담아두고 예수님의 공생애를 면밀히 관찰했습니다. 그분의 말씀, 그분의 품성, 그분의 행하신 일들, 그리고 성취하신 예언들, 마지막으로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처럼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라는 그 말씀을 니고데모는 기억했고 갈보리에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통하여 그 말씀이 성취되는 것을 목격하게 됩니다. 더 이상 주저할 것이 없었습니다. 니고데모는 모든 제자들이 예수님을 떠나고 등졌을 때 가장 앞장서서 예수님의 시체를 요구했고 장사를 지냈습니다. 그리고 교회가 가장 어려움을 당할 그때에 전면에 나서서 교회를 위하여 헌신하고 희생했습니다. 무엇이 니고데모를 이렇게 변화하도록 만들었습니까? 말씀이 성취되는 것을 예수님을 통하여 확인했던 것입니다. 그 예수님이 정말 구약의 예언들을 성취하시는 그리스도란 사실을 목격한 것이죠. 우리가 니고데모와 동일한 경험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말씀으로 말이죠. 우리에게는 니고데모보다 더 풍성한 말씀이 주어져 있습니다. 구약과 신약과 증언의 말씀들. 이를 통하여 우리는 예수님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실 분이라는 것을 의심하거나 주저하거나 거절할 수 있는 이유를 찾지 못합니다. 그분이 확실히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실 구원자이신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밖에 없습니다. 다시 한번 니고데모처럼 말씀으로 돌아가고 그 말씀 속에서 예수님의 품성과 행하신 일들, 그리고 그분의 사역들, 이것들을 살피면서 우리의 믿음이 니고데모와 같이 예수님의 반석 위에 굳게 자리 잡고 또 예수님과 교회를 위하여 기쁨과 자원하는 마음으로 헌신하는 그런 삶을 살면 좋겠습니다.